준비 시작!
우리를 빛으로 비추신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하나, 둘, 이재명. 하나,
하나, 둘, 셋.
수고.
하나, 둘, 셋.
인정.
하나, 둘, 셋.
가위.
하나, 둘, 셋.
인상.
그의 빛으로 나갈
자, 우리 찬미부터 뒤로 번호 하나, 둘,
하나, 셋, 넷.
주가 주신 자유함으로 옳은 대로 돌아.
타임 루프?
타임
시간을.
너 유머 왕으로 감사합니다. 내가 이미 유머 붙여달라고 했어. 당신에게 임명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이름을 모르겠어요.
수빈이, 수빈이.
박수빈.
몰라요.
나와야지, 나와야지. 엎드려, 좋아. 힘내.
어, 가운데요?
열어주세요.
뭐야? 얼초시에 외출 준비. 축하드립니다. 아니, 얼초. 내가 아직 얼초.
잘 잤어? 졸려. 잘 잤어?
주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였네.
내 영혼아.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하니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께 다 내어드리리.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주를 예배하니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목소리 높여서 찬양하겠습니다.
일어나 주를 예배하니 내 모든 기쁨이 되리. 그의 기쁨 되어 삶의 모든 순간을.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어, 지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Yes. 모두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말씀 안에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계획하신 취업 성공.
어, 국가가 좀 안정되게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몸 건강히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저는 새로운 환경에서 믿음의 사람들 많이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계획하신 비전을 발견할 수 있도록.
어, 항상 감사하면서 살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향기가 드러나는 사람.
음.
예수님의 향기가
Yes. 이름답게 살아가세요.
저는 바라고 소망을 하는 소망만을 하는 것이 아닌
네, 왜요?
해요.
소망만 하는 것이 아닌 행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네.
직장 다닐 수 있게.
어, 좋은 직장, 또 믿음의 동료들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잘 살 수 있도록.
<laughs>
항상 감사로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무너지더라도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예.